네, 안녕하십니까. BMW 차량 화재 민간합동조사단 공동단장을 맡고 있는 자동차 안전연구원장 류도정입니다. 먼저 BMW 차량 리콜 적정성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첫째, 비엠더블유는 지난 칠월 이십오일 일 차 리콜에서 사십이 차종 약 십만 육천 대를 시정 조치하겠다고 신고하였습니다. 이에 적정성 조사 과정에서 일부 일 차 리콜 비대상 BMW 디젤 차량이 일 차 리콜 대상 차량과 동일 엔진, 동일 EGR 모듈을 사용하고 있음에도 일 차 리콜에서 제외된 사실을 확인하였으며 조사단은 비엠더블유에 강력히 해명을 요구하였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이에 동일 엔진, 동일 EGR 모듈을 사용하는 오십이 개 차종 약 육만 오천 대에 대해 시월 십구일 추가 리콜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에 조사단은 비엠더블유가 일 차 리콜 시정 대상을 축소한 것으로 판단을 하였습니다. 둘째, 흡기 다기관의 경우 리콜 이전 결함 EGR 쿨러에 의해 오염되거나 약화되어 물리적 파손이 있을 수 있고 실제 EGR 모듈을 교환한 리콜 차량에서 시월 일일 오이공 디 화재가 발생한 바 있기 때문에 흡기관의 점검 후 교체로 추가적인 리콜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참고로 북미에서 EGR 모듈 점검 후 필요시 EGR 쿨러와 흡기 다기관 교체를 실시하지만 한국에서는 불량 여부에 관계없이 약 십칠만 대 이디알, EGR 모듈 전수를 교체하고, 어, 있으며 흡기 다기관 시정 조치는 없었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시정 조치와 별개로 흡기 다기관 무상 수리 의향을 십일월 이십삼일 표명한 바 있습니다. 셋째, EGR 쿨러 냉각수 끓음 현상으로 인해 EGR 쿨러 균열 가능성이 높으므로 비엠더블유의 소명을 요구하고 향후 지속적인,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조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추가적으로 보도자료의 에, 후반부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어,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리콜 당시 신품 이지알이지만 공정 최적화 이전인 십육 년 칠월에서 십육 년 십이월 사이에 생산된 적정하지 않은 신품 이지알로 교체된 차량 약 팔백오십 대로 추정이 됩니다. 차량이 확인, 확인되었으며 추가적인 정밀, 에, 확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확인이 될 경우 이것 또한 리콜 대상 차량에 포함해서 재교환을 하는, 어, 방법을, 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BMW의 결함 은폐 축소, 늑장 리콜 여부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민간합동조사단은 조사 결과 BMW가 결함 은폐 축소, 늑장 리콜을 하였다고 판단하는 자료를 다수 확보하였습니다. 결함 은폐 축소, 늑장 리콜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첫째, BMW는 십팔 년 칠월 이십일에야 EGR 결함과 화재 간 상관관계를 인지하였다고 하였으나 이미 십오 년 시월에 BMW 본사에서는 EGR 쿨러 균열 문제를, 문제 해결을 위한 티에프를 구성하였으며 설계 변경 등 화재 위험을 줄이기 위한 조치에 착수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십오 년 시월 EGR 쿨러 누수 문제 티에프 구성, 십육 년 십일월 흡기다기관 클레임 티에프 구성, 십오 년 오월 엔 사십칠, 엔 오십칠 엔진 설계 변경, 십육 년 팔월 비 삼십칠, 비 사십칠 엔진 설계 변경 등에서 위와 같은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둘째, 십칠 년 칠월부터 BMW 내부 보고서인 기술 분석 자료 정비 이력에 EGR 쿨러 균열, 흡기다기관 천공 등을 구체적으로 언급한 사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자, 셋째, BMW는 동일 엔진, 동일 이지알을 사용한 일부 차량에 대해 리콜하지 않고 있다가 조사단 해명 요구 후에야 뒤늦게 추가 리콜을 하였습니다. 넷째, 십팔 년 사월 BMW가 실시한 환경부 리콜은 현재 진행 중인 국토부 리콜과 그 원인 및 방법이 완전히 동일한데 적어도 그 시점에는 국토부 리콜이 필요하다는 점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섯째, 리콜이 실시되기 이전인 올해 상반기에 제출 의무가 있던 EGR 결함 및 흡기다기관 천공 관련 기술 분석 자료를 최대 백오십삼 일 지연하여 리콜 이후인 십팔 년 구월에 정부에 제출하는 등 결함, 음, 결함을 은폐하려고 했던 정황도 포착되었습니다. 이상으로 리콜 적정성 관련 조사 결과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결과에 따른 정부의 조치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BMW 리콜 대상 차량 전체에 대하여 흡기 다기관을 점검 후 교체하는 추가 리콜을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신품 이지알의 내구성을 검증하고 조속히 추가 리콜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셋째, 결함 은폐 축소, 늑장 리콜에 대해서는 BMW를 즉시 고발 조치하고 과징금 백십이억 원을 부과할 예정입니다. 정부는 BMW 사태 재발 방지를 위해 리콜 제도 혁신을 추진하고 특히 리콜 제도 개선을 위하여 국회에 계류 중인 자동차 관리법 개정안이 조속히 통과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그 단장님들.